안녕하세요. 트로이성형외과 원장 임용수입니다. 이번에 더 넓고 쾌적한 공간으로 병원을 확장 이전하게 되었습니다. 지금부터 저와 함께 병원을 같이 구경하도록 하실까요? 네, 전에 상담실이 하나밖에 없어서 좀, 좀 대기하느냐고 오래 기다리셨던 부분이 있어서 이번엔 상담실을 세 개까지 늘렸습니다. 이쪽은 시술실과 수술실이 있는데요. 공간을 분리하여 좀 더 쾌적하게 시술을 받으실 수 있도록 준비하였습니다. 여기는 피부관리실인데요. 아늑한 공간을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커튼으로 살짝 가릴 수 있습니다. 이번에 확장 이전할 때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한 부분은 공간의 쾌적함입니다. 의료진도 쾌적한 공간에서 진료를 하고 환자분도 쾌적한 공간에서 진료를 받을 수 있게 하겠다는 게 저의 목표였고, 그것이 이루어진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. 환자분들께 최선의 진료를 할 수 있는 트로이 성형외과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